여러분 안녕하세요. 고대고입니다. 오늘 건 바로 냥코대전이에요. 오늘은 정말 아주 많은 캐릭터로 가져왔습니다. 자, 그래서 자, 드디어 고양이 드래곤이 자, 이렇게 킹 드래곤으로 진화를 했고요. 자, 그래서 EX 캐릭터로 들어가서요. EX 캐릭터로 들어가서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여기 사슴벌레 고양이를 얻었습니다. 사슴벌레 고양이를 이렇게 레벨업 시켜줄게요. 자, 레벨업 시키면 킹 사슴벌레 고양이가 됩니다. 자, 그리고서 그 다음엔 또 바로 제가 빠르게 하는 이유는 용량 때문입니다. 그리고서 또 이렇게 얘를 진화시킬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고양이 강치 진화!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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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자, 드디어 고양이 강치로 진화를 하였습니다. 자, 고양이 강치로 진화를 하였죠. 자, 오케이. 자, 그리고 정말 신기하죠? 자, 그리고 이거 유저한테 더 이상 볼 수 없지. 그리고 강치도 그리고 실수 한 장 뽑기를 해버렸네요. 자, 고양이 한 마리만 더 있으면 되네요. 자, 과연 어디지 나올지 한번 보도록 하자. Go go go. Let's go. 자, 진들고양이. 자, 진들고양이도 이제 한 명만 있으면 되네요. 자, 그 다음, 오, 상체야. 오, 이렇게, 자, 이렇게 꽤 많은 수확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용량 때문에 빨리 끝내야 하기 때문에, 자, 무슨 맵을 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여러분들, 제가 깨한 맵으로 왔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깨한 맵으로 빨리 수영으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런 멋진 탑이 있는데도 그냥 위로 공격하는 게 정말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중간에 끊길 수도 있긴 한데 여러분 그것도 자, 소리를 좀 줄이고 총평 3단진화 세다. 끝!